스윙을 할 때 이렇게 스윙이 한번 팔로스루에서 피니시까지 연결되지 못하고 끊기거나 이런 식으로 잡아당기시는 분들이라면 이 연습을 좀 해주셔야 합니다. 먼저 발을 모으고 팔 스윙이 자연스럽게끔 이렇게 넘어가게 연습을 해주셔야 해요. 넘기고 넘기고. 지금 보면은 저는 굉장히 자연스러워 보이지만 스윙이 이제 이 넘겨주는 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막 이렇게 움직일 거거든요. 그게 아니라 이 헤드가 내 왼쪽 귀 뒤로 넘어간다는 느낌으로 팔로스루 부분이 잘 안 될 거예요. 이 헤드를 내 왼쪽 귀 뒤로 넘겨준다는 느낌으로 물병에 있는 물을 내 귀 왼쪽으로 뿌려준다고 생각해도 좋아요. 먼저 이렇게 팔이 잘 넘어가게 먼저 훈련해 주시고 그 다음 스탠스를 넓혀서 넘기고 따라 돌고 넘기고 따라 돌고 그러면 보다 이렇게 클럽을 잘 휘두르실 수가 있어요. 헤드의 무게도 훨씬 많이 느껴지실 거거든요. 내 왼쪽 귀 뒤로 헤드를 넘겨준다. 헤드를 넘겨준다.